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BFS 첫 번째 노드의 거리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방향성이 없는 간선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출발해서 최소 몇 개의 간선을 지나면 도착 노드에 갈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겁니다. 자, 전형적인 BFS 계열의 문제가 되겠고요. 최소 거리, 미로, 단계적으로 뻗어나가면서 이런 경우가 전형적인 BFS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에서 6으로 한 경우 1번에서 한 칸씩 뻗어나가면 3하고 4를 갈 수 있겠죠. 거기서 또 한 칸씩 뻗어나가면 2하고 6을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두 칸 걸려서 도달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한 단계씩 진행하면서 정답을 찾는 그런 형태의 문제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은 지금은 인접 행렬하고 인접 리스트 두 형태로 받을 수 있을 텐데요. 자, 이렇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접 리스트로 받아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드가 1번부터 6번까지 있는 거니까 처음에 1번부터 6번까지의 리스트를 만들어 줍니다. 그렇죠? 자, 0은 뭐 안 쓸 테니까 1, 2, 3, 4, 5, 6. 자, 이렇게 비어있는 인접 리스트들을 처음에 생성해 주고 그 다음에 만약에 1번에서 4번이 연결된다 라고 하면 1번에다 4번을 추가해 주고요. 마찬가지로 4번에다 1번을 추가합니다. 이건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1번에다 만약에 3번을 추가한다. 그럼 여기다 append로 3번을 추가하고요. 3번에다 1번을 추가합니다. 자, 2번에 3번을 연결하면 그리고 3번에 2번을, 2번에 5번을 연결하면 5번을, 5번에 2번을, 4번에 6번을 연결하면 이렇게, 1번에 6번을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에 연결된 값들을 순서대로 꺼내서 해보고 싶다면 인접 리스트에 n번, n이 1이라면 1 내서 꺼내면 요 4, 3, 6을 꺼낼 수 있게 되겠죠. 순서대로. 자, 이렇게 인접 리스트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1에 연결된 노드들을 하나씩 꺼내서 그럼 그 연결된 데를 진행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연결에 대한 걸 저장을 한 다음에 순서대로 queue에 있는 BFS로 처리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BFS는 제가 template을 간단하게 적고 그리고 그 형태대로 해서 나머지 뒤에 쭉 시리즈로 나오는 문제들을 풀 텐데요. BFS는 파라미터를 뭐 시작이나 이런 걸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queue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자료 구조. 많은 경우에 뭐 visited 배열 같은 형태를 쓰니까요. visited 배열 그리고 뭐 필요한 flag들을, 변수들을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또는 생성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네. 두 번째는 요거에 맞춰서 간단하게라도 코드를 적어놓고 좀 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queue의 초기 데이터, 자, 또는 초기 데이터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에 따라. 네, 그리고 표시, 네, V에다가 방문 표시. 네, 그 다음에 필요하면 정답 관계된 처리를 여기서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안 할 수도 있고요. 전형적인 구조를 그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queue에 데이터가 있는 동안, queue에 데이터가 있는 동안 계속 반복해서 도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queue에서 데이터를 하나 꺼냅니다. 네, current니까 그냥 C 정도에 좀 꺼낼게요. 네, queue에 팝을 해줍니다. 네, 데이터 한 개. 자, 뒤에 쭉 짜면서 타입이 바뀌겠지만 이 데이터가 뭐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이런 형태들하고 이런 필요한 조건 몇 개가 바뀌는 거지 이 template을 그냥 똑같이 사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뭐 네 방향, 뭐 여덟 방향, 또는 지금처럼 연결된 노드 등, 자, 조건 맞으면 바로 queue에 삽입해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조건이 달라지는 거고요. 문제에서는 여기에 들어가는 요 타입, queue에 들어가는 요 타입이 달라지는 거고, 정답을 처리한다면 요 정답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게 BFS 첫 문제니까 그냥 이 정도까지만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강조드리고 싶은 건 요거랑 실제 queue에 넣는 바로 요 두 부분은 거의 동일한 형태여야 될 거라는 얘기예요. 하는 일이.
네. 그래서 만약에 살펴보면서 이거 뭔가 다른데 하면 잘못된 부분이 있는 거라 네, 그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문제라면 아마 네, start에서 뭐 end를 찾는 거니까 입력은 SG를 해도 start하고 end를 넘겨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네, Q 선언하고요. 네, 여기 나중에 직접 인덱스로 짜거나 아니면 네, 라이브러리를 쓰는 방법도 설명드리겠지만 그건 이제 문제가 복잡해질 때 얘기고요. 제일 기본적으로는 그냥 리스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visited 배열도 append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지금은 네, V가 V개만큼 필요하니까 V 플러스 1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Q에 초기 데이터 삽입하는 얘기는요. Q에 append S를 넣어주면 되고요. 네, V의 S 자리를 1로 네, 또는 V를 빈 걸로 했다면 append 네, 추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네, 또 정답에 대한 처리는 지금 필요 없으니까 그냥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팝을 했어요. 네, 지금 여기 제가 적어두진 않았는데 팝을 한 다음에 이건 제가 앞으로 풀이해드릴 형태입니다. 밑에서 해도 돼요. 그런데 조금 네, 굳이 넣은 다음에 꺼내면서 하더라도 만약에 네, 정답을 처리할 필요가 있다면 네, 이 부분에서 해주시는 게 네, 꺼내보니 정답이더라. 네, 그 훨씬 깔끔해집니다. 한번 집어넣었다가 그 다음에 빠지는, 그래서 요 밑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훨씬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뭐 네 방향, 여덟 방향이라 연결된 노드니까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우리 지금 찾은 게 요 current예요. 그러니까 연결된 걸 찾으려면 자, for 자, next in 인접열의 C 네, current에서 꺼내주는 거죠. 자, 이거는 이른바 네, 연결된 노드고요. 네, 그게 만약에 방문하지 않았다면 네, if n이 not in 아니, 또는 네, v를 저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V에 n이 0이면 네, 이거는 미방문. 자, 연결되고 방문을 안 했다면 네, 그때 queue에 넣어주는 거. 이거랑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요 부분하고. 그래서 queue에 네, append next를 넣어주고 그리고요. V에 S가 아니죠. N에다가 1을 넣어줘서 방문 표시하실 수도 있겠으나 네, 이때는 지나간 거리를 넣어주시는 형태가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visited 배열에 하나씩 하나씩 증가하면서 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BFS의 template이 될 거고 저는 앞으로도 계속 요 구조를 지키면서 요게 이제 조금씩 조건이나 이런 게 복잡해져 가는 거니까요. 자, 정답은요. 네, 꺼내봤더니 만약에 지금 C를 꺼내봤더니 그게 목적지더라. 그럼 몇 칸인지 여기에 적혀 있죠. 네, return V에 E 또는 C 뭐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1부터 하나씩 늘렸기 때문에 1을 빼서 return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네, 한번 입력을 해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전형적인 형태의 모양이라 네, 자, 입력은 네, 이 형태대로 받아놨고요. 자, 그럼 answer는 네, 많은 경우에 BFS에 start하고 go를 뭐 넘기고 네, BFS에서 return 받는 경우 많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BFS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start하고 뭐 end, 뭐 제가 그냥 저한테 익숙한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네, Q에 네, Q 네, visited 배열 네, 생성 및 필요 변수 flag들이 되겠죠. 네, 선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Q를 네, 빈 걸 만들어주고 visited 배열도 나중에 여러 방법으로 쓸 수 있겠지만 네, 지금 그냥 익숙한 방법으로 네, vertex 플러스 1 네, 정점 개수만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 구조를 쓸 거예요. 네, Q에 초기 데이터 삽입입니다. 자, 이게 문제에 따라 초기 데이터들을 넣고 시작하는 형태도 되는데, 네, 그때는 주의해서 해줘야 되겠죠. Q에다가 append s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 s를 넣어도 되는데 지금 구분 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네, VS도 1로 바꿔줬습니다. 자, 그러면요. 네, while Q의 데이터가 있는 동안 네, current에다가 네, Q에서 하나를 꺼냅니다. 자, 0 앞쪽에서 꺼내줘야 되겠죠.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건 좀 기본적으로 쓰면 뒤에서 꺼내니까. 자, 꺼내서 네, 정답 처리는 좀 이따 적을게요. 밑에다가. 자, for n이 네, 인접 리스트에 C에 있는 걸 하나씩 꺼내서 자, 요게 뭐냐면 바로 연결된 노드가 되겠죠. 자, if v의 n이 0이면 즉 네, 미방문 연결됐는데 아직 방문하지 않은 노드라면 이 next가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이거랑 똑같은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Q에 복잡해져도 똑같습니다. N을 append 해주시고 네, V에 N에 네, V에 C 플러스 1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정답 처리를 마지막으로 해줘야죠. 여기서 해주는 게 조금이라도 짧게 끝날 수 있지만 왜 n이 목적지면 여기서 처리해버려도 되잖아요. 그런데 이쪽이 복잡해지면 나중에 실수 없이 코드를 짜는 저희는 이제 입사시험급 네, A형 패스를 1차적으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수 없이 단단하게 짜시려면 정답 처리는 네, 가능하면 이곳에서 네, 불가피하게 여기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자리에서 해주겠습니다. 자, C가 네, end라면 찾은 거죠. return 네, V에 E 마이너스 1. 네, 지금 링크의 개수를 세라고 했으니까. 자, 만약에 네, 이 return을 여기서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Q를 다 돌았는데도 정답을 못 만났어요. 불가능한 경우죠. 그래서 여기는 네, 목적지를 방문하지 못한 경우. 네, 그럴 땐 뭘 return하래요? 0을 return하래요. 네, 이때 마이너스 1 같은 걸 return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럼 그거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네, 뭐 인접 행렬이나 아니면 좀 빠르게 직접 인덱스하는 방식이나 라이브러리를 쓰거나 이런 것도 소개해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복잡하지 않은 문제면 충분히 이 구조를 조금씩 변형하면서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 4, 3. 네, 맞는 것 같고요. 일단 복사해 놓고 확인한 다음에 네, 제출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BFS는 요 틀을 지켜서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다. 복잡해져도 결국은 요 틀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으니까 네, 초기에 요 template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